오늘은 우리가 시민권을 이용하라 라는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군지 잘 모르죠. 야누스 코르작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분은 레이첼 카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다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예, 책도 많이 쓰고 유명한데 우리가 너무 책을 많이 안 읽다 보니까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인데 생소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여러분 알죠? 네, 존 워너메이커라는 분은 알죠? 만약에 이 워너메이커를 모르시는 분은 이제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되신, 지난주에 등록하신 분, 네, 아주 유명한 분이죠. 근데 이 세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첫 번째 그 특징이 무엇이냐면 명확한 부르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클리어한 콜링, 명확한 부르심을 갖고 있었다라는 건데요. 그것을 첫 번째, 이 코르작이라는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은 그냥 평범한 자기는 작가, 저자 이런 사람이 사실은 되려고 했던 사람인데요. 자기 부르심이 무엇인가를 깨닫기 시작하면서 의사가 되었지만, 되기를 원했지만 사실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가난한 고아들을 돌봐주는 것, 그리고 이 독일이 나중에 전쟁을 할 때 이 코르작의 나라 사람들을 억압할 때 이 코르작이 무엇을 하냐면 약 200명의 아이들을 구원을 해줍니다. 도와줍니다. 구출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자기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가난한 자들, 고아들과 이 전쟁에서 죽을 수 있는 사람들을 구출해 준 사람이 코르작이라는 사람. 그래서 자기 부르심을 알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의 특징 중에 공통점이 뭐냐면 책임감이 굉장히 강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두 번째 특징 중에 책임감 하면 이제 레이첼 카슨이라는 이 여자분은 영문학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사실은 굉장히 편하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네, 자기가 이제 어디든지 직장을 갈 수 있었는데 사실은 직장을 가기보다는 다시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책인데 이 자연에 관련된 책이에요. 그래서 바다 아래 산들바람, 우리 주위의 바다, 그리고 바다의 끝, 이게 다 뭐냐면 바다 자연에 관련된 책을 썼던 거예요. 그래서 이 레이첼이라는 사람은 네, 침묵의 봉이라는 책도 쓰고, 그러면서 어떻게 이 살충제가 자연을 죽이고 있는가, 또 우리가 어떻게 자연의 환경을 파괴하는가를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책임감이 없었다면 아마 좋은 직장이 딱 제안이 왔을 때 좋은 직장으로 그냥 갔을 거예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자연을 훼손하는 것을 막지는 못했겠죠. 그 책임감 때문에 그 좋은 제안을 거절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거절할 수 있어요? 왜 대답이 없어요? 네. 예를 들어서 여러분에게 매년 1억씩 주는 직장을 여러분에게 제안이 왔는데 나의 부르심이 1년에 1,000만 원밖에 못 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거를 선택하겠어요? 1억, 그렇죠? 네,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아직 책임감이 없어요. 네, 세 번째는 어떤 특징이냐면 플랫폼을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이 세 사람의 특징이. 그래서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은 사실은 어렸을 때 굉장히 가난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도 이렇게 거래를 할 줄을 알았고 그 거래를 하는 버릇이 있었어요. 근데 조금 더 자라면서 자기가 폐결핵에 걸렸단 말이에요. 폐결핵에 걸렸는데 직장 생활하면서 직장의 그 사장님이 내가 너 병원비 다 내줄게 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저는 그냥 제 봉급만 받고 그런 거는 지원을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굉장히 좀 받아도 괜찮은데 그거를 좀 거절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만든 건 뭐냐면 사람들이 상점을 여기저기 가서 뭔가 구입하는 걸 보고 한 곳에서 다 구입을 할 수 있고 좀 편하게 뭔가 상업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분이 처음으로 백화점이라는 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존 워너메이커가 백화점의 제왕이라고 해서 처음 백화점을 만들어서 매출을 굉장히 많이 올렸습니다. 근데 이분이 나중에 많은 사람들을 돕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종로에 있는 YMCA를 이분이 도네이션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1908년에 처음 우리나라에서 세울 때 이분이 도네이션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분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뛰어난 리더의 특징을 세 가지를 보면 무엇이냐면 첫 번째가 자기 부르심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자기 부르심. 두 번째가 뭐냐면 책임감을 굉장히 강하게 느꼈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다 어려운 거예요. 무슨 말이냐? 플랫폼을 만든다는 거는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플랫폼 만드는 거 어려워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개척이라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죠? 창업이라는 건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만들어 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도 다 하나씩, 한 분씩 개척을 다, 교회를 하나씩 개척을 해야 돼. 그죠? 창업을 해야 돼. 여러분의 인생에서 창업을 해야 돼. 플랫폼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또 책임감이 있어야 돼. 그 책임감은 뭐냐면, 그러니까 남들이 얘기하는 게 내 책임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가슴에서 주는 그 마음, 부담감. 예를 들어서 정찬이가 아까 그 다리 아픈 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뭔가 책임감을 느낀 거잖아요. 거기 안에 많은 사람이 있었겠지만 뭔가 미안한 마음이 들면서 take this seat, 여기 앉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잖아요. Take a seat. 그런데 어떤 사람은 bullshit 뭐 이렇게 욕할 수도 있는데 여기 자리에 앉으세요. 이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내 자리를 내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명확한 부르심이 있어야 된다. 부르심. 그 부르심을 따라가는 게 우리에게 가장 행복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본문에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어떤 리더십을 가졌냐라고 할 때 바울도 마찬가지로 강한 부르심에 대한 확신, 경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위대할 수 있었던 거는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험난한 세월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터프한 라이프를 살 수 있었던 건 부르심이 있기 때문에 그 부르심을 쫓아가면 네, 바람도 맞고 번개도 맞고 뭐 태풍도 맞고 네, 돌도 맞고 막 그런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바울은 어떤 리더십이었냐면 언어를 잘했어요. 언어를. 그렇죠? 늘 얘기하지만 바울은 아람어도 했고 헬라어도 했고 히브리어도 했고 최소한 세 가지 언어를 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도 언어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민권을 갖고 있었다. 시민권을 갖고 버리지 않고 그걸 유지를 했어요. 그죠? 그리고 육체적인 강함이 있었어요. 육체적인 강함. 그죠? 체력적으로 약한 분들 회개할지어다. 회개할지어다. 이 젊을 때 여러분 건강하게 여러분의 몸을 가꾸는 것도 이거 영역이에요, 영역. 그죠? 체력이 영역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체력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 체력을 잘 쌓지 않는 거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아도 해낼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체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울은 체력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이것도 준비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바울이 오늘 본문에 어떻게 예수님의 종이 되었다고 하냐면 먼저는 하나님이 자기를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선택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알아차린 거죠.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만 불러서는 안 돼. 하나님만 불러서는 안 되고 나도 반응해야 된다.
반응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이 부르는 거 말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선택했구나라는 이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나의 부르심에 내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네. 저도 외국에 있다가 공부하다가 갑자기 한국에 들어왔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내가 뭔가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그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 갑자기 들어왔는데요. 바울도 마찬가지, 우리도 부르심의 확신이 있어야 된다. 자, 두 번째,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어떤 소명이 있음을 알게 되었냐면 증인이 되라. 증인이 되라. 그러니까 다른 어떤 사람의 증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인이 되라 라는 부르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센터에서 있게 된 것이 아니라 보내어짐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난 어떠한 부르심 가운데 선택되어지고 어떤 방향으로 나갈까, 이것을 우리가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나에게는 한 영혼을, 그리고 다음 세대를, 그리고 조국과 열방을 품으라는 하나님 나에게 부르심을 주셨구나 라고 해서 교회를 개척하게 됐고, 이 40일 동안에 하는 밤별이라는 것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 교회들이 동참을 해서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만 동참 안 하고 있지 여러 교회에서 동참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부르심을 주셨고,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자신이 원하는 바의 삶을 사는 게 가장 행복해요. 근데 대부분 뭐냐면 우리는 남들이 이렇게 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남들이 당신 이거 잘하는 것 같으니까 이거 해야 돼. 당신 이거 하니까 이거 해야 돼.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사실은 가야 돼. 그죠? 하나님이 나의 부르심을 향해서 너무 많이 사람을 의식하면 사실은 나의 부르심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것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된다. 자, 바울은 회심한 후에 어떤 영적인 경험을 했냐면 세례를 받았어요. 바울은. 그리고 깨끗함을 입었다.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 우리가 깨끗함을 입어야 하나님의 일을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거는 나의 주변의 것들을 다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를. 그죠? 우리가 피곤한 이유가 뭘까? 우리가 정리를 좀 덜 했기 때문에 인생이 피곤할 수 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일을 하면 그렇게 피곤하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힘들진 않을 것이다. 영적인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느끼는가? 우리가 처음에 세례 받았을 때 느낌 기억나세요, 여러분? 그리고 또 여러분들, 여러분이 세례 받았을 때 여러분 어떻게 느꼈나요? 그런 것들, 그런 영적인 체험들이 우리 가운데서 잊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의 부르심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갔죠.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환상을 봐요. 환상. 그 환상에서 바울이 받은 건 뭐냐면 예루살렘의 안에 있지 말고 예루살렘 밖으로 가라. 너의 부르심은 예루살렘이 아니다. 너의 부르심은 유대인이 아니다. 너의 부르심은 이방인이다. 참 신기하죠. 왜냐하면 바울은 가장 많이 배운 사람이에요. 가장 많이. 그렇죠? 바울은. 그죠? 바울은 굉장히 많이 배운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센터의 밖으로 가라. Paul was educated, but God said you go out of the main town, out of the Jerusalem. 그럼 무슨 말이냐? 하나님 나는 많이 배웠는데요. 하나님 나는 많이 배웠고 여기 도시가 저는 편한데요. 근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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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ot your side. It's not your spot. 여기가 네 자리가 아니라 너는 밖으로 나가야 돼. 하나님의 이 부르심의 환상은 때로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한 것을 산산이 다 깨버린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할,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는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어떤 사역을 감당하냐면 바울은 이방인을 한 번도 케어해 본 적이 없는데 바울이 갑자기 이방인 사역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때로 우리의 부르심은 내가 생각한 거랑은 많이 달라요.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You must do this one. You must do that. But God says, no, no, no. Your job is taking care of Gentiles. 이방인을 너가 돌봐야 돼. 이방인? 그거는 사람들도 싫어하고 나도 해본 적이 없는데. I've never experienced that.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No, you must do this one even though you don't have any experience. 이게 하나님의 때로 우리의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사실 옛날에 어떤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을 감옥에다가 이렇게 가두는 사람이었고 크리스찬들을 굉장히 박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는 자기가 박해를 받게 돼요. 자기가 유대인에게 박해를 받아요. 이방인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삶을 바울이 받게 되죠. 그래서 바울의 말을 들은 사람은, 자, 이제 바울이 막 얘기를 하죠. 바울이 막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끄덕여야죠. 근데 사람들이 막 scream, 막 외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반대하는 거죠. 바울이 이야기하는 족족 바울을 다 반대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해야죠. God, they are against me. They are persecuting me. So it's not my job.
I can't do it anymore because they hate me. They hate my role. 자, 하나님, 저 사람들 날 싫어하네요. 내가 하는 일을 사람들이 싫어하네요. 그래서 나 그만둘 거예요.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근데 그게 우리의 부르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가를 확인하고 비록 그 사람들이 싫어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길을 my way를 가야 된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장면 보면 떠들며 던지고 난리 이런 글이 있는데요. 23절 안에 그 상황이 떠들고 막 던지고 난리를 피우는데 이게 뭐냐? 사람들이 굉장히 폭력적이었다. Violent people. There are violent people. 거기에 아주 폭력적인 사람이 있었지만 바울은 요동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절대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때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 바울을 안쪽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보호하고 질문하기 시작하죠. 그죠? 바울은 그 위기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 왜 나를 가두려고 하는데? 왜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데? 당신들 사람들, 나도 시민권이 있는 사람인데 니네가 왜 나한테 욕하는데? 왜 나를 때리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바울이 사용한 게 뭐냐면 시민권이라는 걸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능력과 어떤 지위, 어떤 사람들이 갖고 있지 않은 특권을 우리는 갖고 있다. 근데 그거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그걸 사용해야 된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자신의 시민권을 선교를 위해서 사용했다는 거예요. 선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을 했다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집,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 그것들을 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눠주면 어떨까? 그게 우리 시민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지위, 내가 갖고 있는 재물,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 이걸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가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물질만 10의 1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재능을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면 너무 좋겠다. 예를 들어 난 영어를 목사님 잘 가르칠 수 있어요. 그러면 돈 받고 내가 영어를 가르칠 수 있지만 선교적으로 좀 가난한 아이들은 제가 10분의 1만 받고 가르칠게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10의 1을 드릴 때 우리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죠. 하나님, 나는 시간이 너무 귀중한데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10분의 1을 드릴게요. 아니면 나의 집이 굉장히 넓은데 10분의 1 공간 정도는 내가 하나님 이 장소를 좀 선교적인 목적으로 좀 쓸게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갖고 있는 시민권, 특권을 과감하게 나눌 수 있어야 된다. 자, 이 책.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데, 가진 돈은 몽땅 써라. 이 책이 굉장히 센세이셔널한데 이 책은요, 돈 낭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돈을 낭비하라 이 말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이 책의 요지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 다 알죠? 개미와 베짱이. 그 스토리가 뭐냐면 열심히 뭐하라? 일해라. Like ants, you must work hard.
Not taking any rest. 너 쉬지 말고 계속 일해. 이게 main story인데 이 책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그거 틀린 거예요. 사실 우리는 즐길 줄도 알아야 돼. 우리 돈을 좀 쓸 줄도 알아야 돼. 그러면서 저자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사실은 자기 개발이에요. 1시간 혹은 1시간 반을 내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러면 시간을 계속해서 그렇게 버릴 것인가? 아니면 이사를 해서 그 시간에 내가 회사에서 연구를 하거나 내가 개인적인 뭔가를 배울 수 있다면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 저자는 이사를 와서 자기 개발을 해라. 그리고 그것을 더 좋은 성과로 만들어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업그레이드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해요. 저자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최신 폰, 최신 컴퓨터. 왜? 더 좋은 것으로 업그레이드 하라는 거예요. 돈을 save하는 것이 save가 아니다. Saving is not saving anymore. Saving하는 게 계속 saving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번에 제가 독서 코칭 세미나를 이렇게 하는데 누가 좀 부탁을 해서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책을 좀 우리가 많이 읽어야 되는 이유 왜 그럴까? 글을 좀 계속 써야 되는 이유 왜 그럴까? 그러니까 우리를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CEO들, 유명한 CEO들, famous CEOs, they read a lot, they write a lot every day. 그죠? 왜 그럴까요? 그래야 업그레이드니까. Through those efforts, they can upgrade themselves every day. 매일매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게 왜 그러냐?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바울이 가졌던 이 시민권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능력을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 여러분들 다 능력 있어요. 다 능력. 재력, 돈이 있으면 그 재력을 갖고 사용을 해야 된다. 인력, 사람을 사용할 수 있는 이 manpower가 있으면 그 manpower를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살려줘야죠. 그죠? 영역, 영적인 능력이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주고 상담해줘야 되겠죠. 체력을 우리가 좀 더 키워야 된다. 그래서 피곤해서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는 절대 나오지 않도록 우리 교육자분들은 하루에 10km씩 막 뛰면서 10km씩 뛰면서 10km씩 막 들고 이 10km씩 뛰면서 목사님 피곤해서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는 절대 하지 않도록. 예. 이번 주에 뭐 얘기하니까 목사님 세 개 중에 제가 하나만 뭐 할지 결정할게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체력이 되면 세 가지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지력. 우리가 좀 알아야 뭔가 가르치고 알아야 뭔가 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심력. 마음에 이 마음이 좀 동요하지 않아야 돼요. 그죠? Emotional balance가 요즘에는 필요한 시대예요. 그죠? 너무 막 아침에는 이렇게 갔다가 저녁에 이렇게 꺼졌다가 아침에 이렇게 내려갔다 저녁에 너무 좋았다가 그러면 이게 정신병자처럼 힘들게 할 수 있어요. 본인도 힘들고 주위 사람도 힘들어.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뭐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시민권이다. 이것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시민권을 사용합시다.
Use citizenship, use citizenship. 예, 이거 사용해야 돼. 사용할수록 늡니다. 근데 사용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줄어들어요. 이 시민권이. 사용을 해야 돼요. 자, 조지 뮬러라는 분 알죠, 여러분? 조지 뮬러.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2,000명의 고아들을 먹였어요. 30년 동안 그 넘게. 근데 이 책을 보면 이 조지 뮬러가 이 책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기도 수첩을 적었대요. 기도 수첩을 갖고 기도 제목을 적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계속 먹을 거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기도하니까. 그리고 기도로 승부를 하니까 하루에 20명이 와서 다른 20명 여러 파 지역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와서 기부를 하겠다. 기도하니까. 네. 우리 그 건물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드릴 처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한다는 건 뭐냐면 나는 할 수 없다는 거지. God, I cannot do anything anymore. So I need you. That is prayer. That is prayer. When do we pray? When we feel and know our limit. 우리의 그 한계를 알 때 우리가 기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지 뮬러는 기도하니까 20명의 사람이 와서 donation을 했던 거예요. 자, 이번 주에 제가 빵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계속해서 빵 얘기하니까 계속 사람들이 다양한 종류의 빵을 가져오더라고요. 아, 그때 알았어요. 내가 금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I should have talked about gold or buildings. Then they have brought buildings or gold. 아, 내가 실수했구나. 믿음이 적었구나. 응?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이 빵을 달라고 글을 적는 게 아니라 금을 얘기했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좀 믿음이 너무 적었다. 조지 밀러는 42개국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300만 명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신학교까지 건립을 했습니다. 대단하죠? 30년 동안 고아들을 2,566명을 키웠어요. 2,566명. 여러분, 256명 키우기도 어렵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먹을 때 얼마나 많이 먹겠어요. 근데 매일매일 하나님이 빵을 주시고 음료를 주시고, 근데 조지 밀러의 책에 보면 가장 좋은 것, the best food. He offered the best food. Not worst food, not worst food, not just bad food, the best food. 그게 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부르심, 우리의 부르심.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God, I cannot do anything. I'm just small. I'm nothing. I can't do anything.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God says, I call you.
I brought you and I have given you power already. Citizenship, all kinds of citizenship I gave you. Now you need to use them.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이미 다 줬다. 너가 사용하지 않고 있구나. 이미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를 가르쳐 주시잖아요. God gave us prayer to pray something we need. God, I need people. I need finance. I need health. I need building. Yeah. Then God says, pray. 기도하라고. 하나님, 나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그렇죠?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바울과 같은 시민권도 주시고 바울처럼 부르심의 확신 속에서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부르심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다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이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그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는 세례받은 자로서 그 천국의 시민권을 활용하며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로 결정하고 내 마음 가운데 주님이 왕 되심과 온전히 주님을 따라 살기로 결정한, 그 마음 가운데 온전히 주님을 모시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교회의 지체들과 또 이 시간 모든 곳에서 예배하는 자들과 또 생명을 걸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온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들고 나아간 모든 선교지의 선교사님들과 또 이 시간에도 오직 주님만 섬기겠다고 결심하고 작정한 많은 이들 가운데 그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